네트워크를 좀 활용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까.
음,
예를 들면 아까 의회 사무감사했던 이런 자료들을 같이 리딩하는 무슨 동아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하면 대학생들 중에서도 이렇게 경실련에 참여할 수 있는 뭔가 여지를 좀 넓히는 건 어떨까.
음,
제가 지금 충남대학에 있으니까 관심 예,
음. 아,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마 저희들이 이제 가르치는 과목들 중에서도 최근에 그 시민교육이라든지 뭐 이런 차원에서 정치학 과목이라든지 이런 과목들에서는 굉장히 현장과 이렇게 같이 연결해서 하는 그런 교육들을 하려고 그러거든요.
네네. 네네. 음, 그렇죠. 네, 네, 네네.
그래서 여기 활동가 분들께서 소재하고 있는 대학의 학생들과 뭔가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고리를 좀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하나가 들었고요.
네네. 네,
두 번째는 저희 여기 중앙위원회 쪽에서 아마 하는 거는 보통 세 가지 정도의 공약만 가지고 이렇게 평가를 전문가들이 요청을 하고 그 자료를 요청을 할 때 아마 세 가지 공약들을 보면 굉장히 추상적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2단계, 3단계 세부 지표까지 들어가 가지고 뭐 예산이라든지 이렇게 이런 자료를 이렇게 쭉 받아가지고 평가를 하는 이런 방식이었는데, 지역에 있어서는 아까 말씀하셨던 이 공원 같은 이런 문제도 아까 이 경제 정의 문제하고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사례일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데는 뭐 예를 들면 30%다, 5%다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되면 그런 부분들은 아마 우리 특히 이 경실련 전체가 부동산 문제라든지 이거를 큰 축으로 간다라고 하니까 지역에서 그것과 관련되어 있는 문제라든지 공약들을 지역마다 이렇게 좀 포커스를 가지고 모니터링을 해나가면 또 그게 몇 년 이렇게 가다 보면 경실련만이 제시할 수 있는 그런 평가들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봤고요.
그렇죠. 네,
마지막으로 하나가 아마 이거 평가를 할 때 그 광역들의 이런 공약들은 굉장히 많기도 하고 이걸 한두 분 계신 분들이 공약들을 다 보기 사실은 쉽지 않거든요.
네. 맞아요.
공약집이라고 하는 게 저도 대전시에 그 지금 시장의 뭐 위원회에 이렇게 들어가서 이 자료들을 보면 공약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저희들이 봐도 이거를 평가하기가 쉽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결국 여기에서도 세 가지만 딱 이렇게 제시해가지고 이런 이렇게 어떤 평가를 쓴 셈인데, 이 광역보다는 만약에 그 지역의 시군구 레벨에서 있다라고 하면 그거 좀 이렇게 공약들이 적을 테니까 그것과 이 광역과의 공약의 어떤 뭐 일치도라든지 아까 국회의원도 얘기하셨는데 국회의원들의 이렇게 이런 일치도 이게 아마 현재 우리 국가 전체 예산 구조를 보면 이 지역에 있어서의 국가 위임 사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구조가 굉장히 연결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음, 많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한번 그 관계들을 보시면서 평가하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맞습니다. 아마도.